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돼지농장에서는 확진 사례가 안 나오는데 멧돼지 폐사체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전히 멧돼지 포획 작업은 대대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현장 상황은 아직도 미흡한 게 한두 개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 현장을 김관진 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
가평군의 한 야산, 사냥개들이 멧돼지 냄새를 쫓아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산에다 묻으면 흙이고 뱅이고 호미고
뒤따르는 엽사의 발걸음도 빨라집니다.
냄새가 나, 나긴 나나 봐요.
경기도와 강원도를 잇는 가평군은 아프리카 돼지열병 방역의 요충지입니다. 인접지인 연천과 철원에서 바이러스에 감염된 야생 멧돼지가 계속 발견되면서 멧돼지 포획 작업이 한창입니다. 나무와 가시덤불을 헤치면 곳곳에서 멧돼지의 흔적이 발견됩니다.
돼지가 그 목욕탕에서 목욕을 하고 지나가다가 이제 간지러운 부분, 찐득이 있는 부분을 여기다 대고 비비는 거죠.
여기다요?
예, 예, 여기다가. 여기 흙이, 흙이 묻어 있잖아요.
산 이곳저곳을 헤집고 다닌 지 세 시간 남짓. 앞서가던 사냥개들이 짖고 곧바로 멧돼지 울음소리가 들립니다. 조심스럽게 다가가 덤불 사이로 총구를 겨누는 엽사. 몸 길이 일 점 오 미터 남짓한 멧돼지가 쓰러져 있습니다. 엽사의 총알은 멧돼지 이마에 명중했습니다. 사냥개가 다시 짖자 엽사는 즉시 엽총을 장전합니다. 이번엔 조금 작은 멧돼지가 잡혔습니다. 멧돼지 포획 매뉴얼엔 시료를 채취한 뒤 사체를 태우거나 구덩이를 파 묻고 소독 작업을 하게 돼 있습니다. 감염된 멧돼지 사체를 이동시킬수록 바이러스 확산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정해진 조치인데 지켜지지 않습니다. 민간 엽사들에게 땅을 파는 도구나 소독약, 비닐 등 필요한 장비가 제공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 마리당 십만 원씩 주겠다던 포획 보상금은 여전히 검토 중이고 지원은 인색하기만 합니다. 결국 백 킬로그램에 달하는 멧돼지를 산 아래까지 끌고 내려갑니다.
많이 끌 때 일 킬로미터도 끌죠, 일 킬로미터. 말이 일 킬로미터죠. 산에서 일 킬로미터 끓는다는 건 진짜.
네, 지금 멧돼지 두 마리를 산 위에서 끌고 내려온 상태입니다. 이 멧돼지를 바로 트럭 위에 실어서 이렇게 비닐포대 안에 담은 다음에 땅속에 묻을 수 있는 매립지 장소로 이동합니다.
수소문 끝에 멧돼지 사체를 처리하는 곳을 찾았는데 쓰레기 매립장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매립장 한쪽에 멧돼지 사체들을 던져놓은 큰 구덩이가 보입니다.
포획한 멧돼지를 묻는다는 곳에 찾아와 봤습니다. 현장에는 석회가 있기는 하지만 소독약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 이 주변에는 생활 쓰레기까지 잔뜩 뒤엉켜 있습니다.
감염된 멧돼지 사체를 분리해 처리하지 않으면 다른 매개체를 통해 바이러스가 전파될 위험이 큰데도 관리는 허술하기만 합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종식을 위해선 멧돼지 포획이 가장 중요한 만큼 포획에서 사체 처리까지 철저한 관리가 요구됩니다. 에스비에스 김관진입니다.